날이 갈수록 한동훈 장관에 대한 민주당 의원들의 도를 넘은 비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국회에 처음 들어온 병아리 국회의원들, 초솜놈들이 지금 아주 물 만난 고기 마냥 설쳐대고 있는데 이번엔 민형배예요. 그 위장탈당 민형배. 어디서 양아치처럼 위장탈당을 하다가 걸려놓고선 아직까지 나불댈 주둥이가 있는지 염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닐 수가 없죠. 자, 얼마 전 여러분 민주당 전 대표 송영길이가 분노에 가득 찬 목소리로 한동훈 장관 포함 대통령 그리고 검찰 인사들에게 욕짓거리를 냈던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가 열폭했던 이유는 단 하나, 돈봉투 사건. 그거 별것도 아닌 사건인데 6개월이나 수사를 하나, 나를 비롯해 100명이나 넘는 사람들을 이렇게까지 수사하는 놈들이 어딨냐, 이 나쁜 새끼들 진짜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다. 한동훈 뭐 어리고 건방진 새끼니 뭐니 지랄을 해서 쌌는데, 아니 죄를 지은 건 송영길인데 그리고 송영길과 엮여 들어간 범죄자들이 결국 수십 명이나 된다라는 건데 이 새끼들은 죄를 뉘우치기는커녕 뭐가 잘났다고 이렇게 입들을 털어댈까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리다니 건방지다라니 뭐 얼마나 권위의식에 쩔어있고 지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하길래 어린 놈은 또 뭡니까? 대충 이 사람의 말을 듣자면 평상시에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여러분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근데 이 싸움판에 말이죠. 사실 싸움판도 아니지. 한동훈은 가만히 있었는데 송영길이 힘드니까 지 혼자 발작을 한 거지. 여기에 민형배가 지금 끼어들었단 말이에요. 민형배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페이스북 전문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텐데 여기 좀 보십시오. 어이없는 XX네. 정치를 누가 후지게 만들어. 깔끔하지 못한 판에 참전 않는 게 좋겠다 싶어 주말을 넘겼습니다. 그런데 목불일견이라 한마디 보태기로 합니다. 제목 XX에는 자식, 사람, 인간, 분들, 집단 가운데 하나를 놓고 싶은데 잘 골라지지 않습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요. 어이없다는 어처구니 없다와 같이 쓰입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일이 벌어져 황당하다라는 뜻이죠. 정치를 후지게 했다고? 누가요? 송영길 같은 부류가요? 한동훈 같은 XX요? 단언컨대 정치를 후지게 한 건 한동훈 같은 XX들입니다. 자기 본분이 뭔지 알면서도 그걸 개무시하고 정치에 끼어들어 물 흐리고 판을 어지럽히고 있죠. 그들의 탐욕이 지금 대한민국 정치를 이렇게 후지게 만들었다고요. 하나하나 열거를 하려면 숨이 막히는데 그중 가장 큰 것은 시민 기본권 침해와 민주주의 절차 훼손, 정치 사법화를 통한 국가 권력 사유와 같은 문제들입니다. 세상에 검찰권을 대놓고 정치에 악용하는 경우가 어디 있답니까? 독재 정권이나 하던 퇴행 그 자체입니다. 존재 자체가 후지다고요. 그래서 아래와 같은 댓글 하나를 그 XX에 되돌립니다. 대한민국 헌정 역사상 이렇게 입이 가볍고 혀가 길고 대놓고 정치적인 국무위원이 또 있었나 싶네요.
대충 그러던 사람도 국무위원이 되면 자중하는 척이라도 하던데 어떻게 된 게 한 씨는 갈수록 더 기고만장해서 도무지 입을 가만히 두질 않고 옆에 끼고 다니면서 나불대니 흐흐흐 시급 루팡님. 자, 이 민형배 쓰레기글 XX는 누가 봐도 새끼인데 새끼라고 특정지면 또 난리가 날까봐 저 얄팍한 여우 새끼처럼 XX는 자식, 사람, 인간, 분들, 집단이라고 명명하는 거 보세요. 아주 찌질한 양아치가 아닐 수가 없죠. 자, 이 처참한 구정물 같은 글의 반박은 한동훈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일개 유튜버인 제가 다 반박을 해볼게요. 어디서 존나 후진짓거리 위장탈당한 가 주댕을 나불거릴까 모르겠는데 네 존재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위장탈당 개꼼수를 뿌리고도 의원 배지 달고 세금 아직까지 받아 처먹는 너가 하도 어이가 없어요. 정치를 후지게 한 건 민형배 같은 들입니다. 지 본분이 국민의 대표라는 걸 알면서도 그걸 개무시하고 어디서 배워 처먹은 버릇인지 위장탈당 개꼼수나 뿌리고 너 같은 가 국회 물을 흐리고 어지럽히고 있는 겁니다. 네 같은 족속들 탐욕이 대한민국 정치를 후지게 만들었다고요. 내가 하나하나 열거하려면 지금 숨이 다 막히는데 시민 기본권 침해하는 건 마약 수사 방해하고 이제는 금융범죄 관련 보이스피싱 관련 예산까지 깎아내는 니들이 침해하는 거고, 민주주의 절차를 훼손하는 건 맨날 대가리 숨있고 날치기 법안 싸제끼는 니 새끼들인 거고, 고로 국가 권력을 사유화하는 건 당연히 니들입니다. 존재 자체가 후지다고 저급하고 꾸정물도 이런 꾸정물 폐기물이 없다고. 대한민국 헌정 역사상 이런 찌끄레기 찌질한 양아치 짓을 해놓고도 얼굴을 들고 다니는 애들은 이 들이 처음일 겁니다. 국회의원이 됐으면 악한 본성들을 좀 누르고 자제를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게 이것들은 날이 갈수록 더 기고만장해져가지고 쓰레기 짓을 이렇게 더 할까 모르겠어요. 세금 루팡 머저리 같은 새끼들이. 자, 생각해보니까 이 민형배 또 초선입니다. 광주에서 구청장 좀 하다가 공천 받아가지고 국회에 입성한 광주 출신 국회의원인데, 야, 개나 소나 민주당 타이틀 달고 나오면 다 당선되는 건 나와가지고 유세는 이엠병을. 요즘 여러분 민주당 수뇌부에서 무슨 뭐 지령이 내려왔답니까? 아니 초선 의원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 벌써 몇 명째입니까? 제가 지금 근 3, 4일 동안 몇 명을 소개했어요. 뺑덕어먼 문정복, 광견병 걸린 고라니 양경숙, 발암물질 김승원, 이제는 위장탈당 민형배야. 아니 공천이 대체 뭐길래 뭐 이리 초선 병아리들이 나댈까 모르겠어요. 적극적으로 앞에 나가서 누가 싸우라고 했나 진짜? 민형배 이건 진짜 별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단박에 반박이 가능한 헛소리들을 자랑이랍시고 본인의 SNS에 싸질러 놨는데, 야, 놀랍습니다. 놀라워. 이 상식 밖의 사람들을 전부 다 상대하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도대체 얼마나 현타가 오겠습니까? 사람 같지도 않은 지식도 없고 지능도 딸리는 양심도 없고 철면피 같은 이런 거지들을 상대하는데 얼마나 에너지 소모가 크겠어요.
국회에서 비춰지는 한동훈 장관의 한숨, 어처구니 없는 표정, 그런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이런 애들 때문입니다. 이런 애들. 자, 오늘도 여러분은 민주당의 처참한 수준을 목격을 하신 겁니다. 이제부터 처럼회 비롯 민주당의 초선 의원들이 계속해서 언론에 노출이 될 텐데 이따위 식으로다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는 식으로다가 계속해서 등장을 할 텐데 한번 어디까지 개쌉 소리들을 늘어놓나, 상식 밖에 짓거리를 해대나 우리 한번 지켜보자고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